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KONIS 중환자실 의료 관련 감염 감시체계 실무자 교육 Q and A 풀이를 담당하게 된 삼성서울병원 김두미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KONIS 사이트에 등록된 질문을 재구성하여 만든 총 열다섯 개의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원 환자 수에 대한 질문입니다. 저희 기관에 중환자실 재원 환자를 입실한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카운트하고 있습니다. 기준에 맞지 않는 방법인지요? 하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십사 년 매뉴얼 이십일 쪽을 보시면 각 병원에서 정해놓은 일정한 시간을 기준으로 입원하고 있는 만 십오 세 이상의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카운트해 주시도록 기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에서 정한 시간이 밤 열두 시라면 열두 시에 재원하고 있는 환자의 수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구 삽입 일수에 대한 질문입니다. 기구 일수 카운트 시 그날 중환자실에서 퇴실한 환자도 대상에 포함해야 하나요? 그리고 퇴실 시 제거하고 퇴실한다면 그날 삽입 기구 일수도 포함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이 또한 매뉴얼 이십일 페이지에 기술되어 있는 것처럼 각 병원에서 정해놓은 일정한 시간을 기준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있으면서 요로 카테터, 중심정맥관 또는 인공호흡기를 가지고 있는 만 십오 세 이상의 모든 환자를 카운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선 질문처럼 병원에서 정한 시간이 밤 열두 시라면 열두 시에 재원하고 있는 환자 중 해당 의료기구를 가지고 있는 환자의 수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인균 정보에 대한 질문입니다. Varix bleeding으로 입원한 환자의 혈액에서 Streptococcus pneumoniae가 배양되었습니다. 병원성으로 인정되는 균주인지 비에스아이 진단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질병보건통합관리 시스템 감염관리 환자의 master organism에 common commensals에 해당되지 않으면 병원성으로 인정되는 균주입니다. 질병통합, 질병통합보건관리 시스템 내 중환자실 관리에서 감염 환자 관리, 그리고 master organism 내 파일을 다운받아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엑셀 자료는 통합 worksheet와 카테고리별 worksheet로 조회가 가능하며 균주명에 따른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합 worksheet에서 필터를 설정하여 검색 시 아래와 같은 결과만 필터링되어 조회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Streptococcus pneumoniae를 검색해 본 결과 좌측 카테고리 확인 시 CC, 즉 common commensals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병원성으로 인정되는 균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mmon commensals의 경우는 오른쪽과 같이 조회가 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엔비아이, 엘씨비아이 점막 손상 검사상 확인된 혈류 감염에 대한 질문입니다.
비에스아이균 관련하여 질문드립니다. Blood culture 두 쌍에서 Leclercia adecarboxylata가 동정되었습니다. 엠비아이균으로 분류되어 있어 엠비아이 엘씨비아이 원 또는 엠비아이 엘씨비아이 투를 확인하여 추가 조건을 만족해야 하나요? 아니면 피부 상재균은 아니므로 병원균으로 인증, 인정되는 균으로 비에스아이로 보고하면 될지요? 앞서 안내드린 방법으로 다음과 같은 결과가 조회되었고, 현재 KONIS 혈류 감염 감시에서는 엘씨아이, 엠비아이 엘씨비아이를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여 Leclercia가 피부 상재균은 아니므로 병원성으로 인정되는 균주로 보고 비에스아이 엘씨비아이 원으로 진단 가능합니다. 다음은 기감염에 대한 알아이티에 대한 질문입니다. 십이월 일일 엠알에스에이 혈류 감염이 확인되었고 십이월 칠일 중환자실에 입실하였습니다. 십이월 십일 혈액 배양에서 엠알에스에이가 확인되었습니다. 질문입니다. 병동에서 장기 재원을 하다 중환자실로 전실 온 환자의 경우 중환자실 입실 이 일 전에 발생한 감염까지만 피오에이로 진단이 가능할까요? 상기 사례에서 중환자실 혈류 감염으로 다시 진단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병동 감염 피오에이 적용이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피오에이 알아이티 적용 시작일은 언제부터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KONIS ICU 감시는 중환자실만을 감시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현실적으로 ICU 입실 십사 일 이전 발생한 감염 여부를 모두 확인하여 알아이티를 적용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감염 발생일이 중환자실 입실 삼 일 이전인 경우는 ICU 감시 보고에서 제외하고 해당 감염에 대해서는 알아이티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매뉴얼 이십오 쪽에 기술된 것처럼 감염 발생일이 중환자실 입실 이 일 전부터 재원 이 일까지인 경우에는 기감염으로 간주하고 재원 삼 일째부터는 의료 관련 감염으로 보고합니다. 다음은 중환자실 간 전동 시 진단과 알아이티 적용에 대한 질문입니다. 일월 칠일 A 중환자실에서 비에스아이가 발생하였고 일월 십삼일 B 중환자실로 전동하였습니다. 일월 십칠일 A 중환자실에서 발생한 비에스와이와 동일한 병원체가 혈액에서 분리되었습니다. 이 경우에 B 중환자실 내에서도 CLABSI 진단을 내려야 할까요? 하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A 중환자실과 B 중환자실의 KONIS 참여 대상 여부를 고려한 판단이 필요하겠습니다. 먼저 A, B 중환자실 모두 KONIS 감염 참여 대상인 경우에는 일월 칠일 A 중환자실 비에스아이는 보고 대상이므로 알아이티 기간을 적용하여 일월 이십일까지 같은 종류의 진단이 충족되어도 새로운 감염으로 보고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A 중환자실은 참여 대상이고 B 중환자실은 참여 대상이 아닌 경우로 일월 칠일 A 중환자실 비에스아이는 보고 대상이나 일월 십칠일 B 중환자실 비에스아이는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A 중환자실은 참여 대상이 아니고 B 중환자실만 참여 대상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일월 십칠일 B 중환자실만 비에스아이로 보고 대상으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저혈압에 대한 질문입니다. 혈류감염 엘씨비아이 투 진단 기준에 나오는 저혈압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요? 구십에 육십 미만인지 궁금합니다. 혹은 이제 일 번부터 삼 번의 경우 모두 저혈압이라 볼 수 있을까요? 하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혈압은 수축기 혈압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 이완기 혈압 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감시 기준에서 저혈압의 수치를 일반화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환자의 평상시 혈압 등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고 환자 상태 등을 고려하여 해당 의료기관 감시에 참여하는 감염관리 의사, 감염관리 간호사와 상의하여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다른 부위의 감염 여부에 대한 질문입니다. 비에스아이 진단 기준 중 분리된 균이 다른 부위 감염과의 관련성이 있다, 없다의 판단은 임상적인 판단만으로도 가능한가요? 다른 부위의 감염은 KONIS 감시 기준에 따른 특정 부위별 감염의 진단 기준에 부합해야 다른 부위의 감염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KONIS 감시를 위한 진단 기준은 임상적 진단과는 상이하며 누가 조사를 하여도 동일한 진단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해당 KONIS 감시 기준에 따라 해당 부위 감염으로 진단, 보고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퇴실 후 감시 기간에 대한 질문입니다. 구월 십일 아이씨유를 입실하였고 시월 십사일 날 아이씨유를 퇴실하였습니다. 당일 urine culture에서 브이알이가 십의 오승 이상 확인되었고 시월 십오일 삼십팔 도를 초과하는 발열이 확인되었습니다. 시월 십칠일 역시 urine culture에서 이콜라이가 십의 오승 이상 확인되었고 시월 십일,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삼십팔 도를 초과하는 발열이 지속되었습니다. 위 사례에서 시월 십사일 에스유티아이 원에이를 진단하고 pathogen identified yes, 그 다음에 샵 원 E faecium으로 등록하였습니다. 시월 십사일 아이씨유를 퇴실했는데 시월 십칠일 동정된 이콜라이를 알아이티 내의 균주로 보아 이 번 균주로 등록해야 할까요? 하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감염 발생일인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시월 이십칠일까지는 동일 감염 불가 기간에 해당되어 알아이티 기간 내 다른 병원체, 이콜라이에 의한 동일 부위 감염이 발생한 경우 새로운 감염 대신 원인 병원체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좌측의 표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 사례에서는 오른쪽 표를 보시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중환자실의 감시는 중환자실 퇴실 이 일까지만 감시 대상이므로 해당 환자는 감시기간 이후에 동정된 이병 균주까지는 등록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다음은 유티아이 비에스아이에 대한 질문입니다. 십이월 육일 피아이씨씨를 삽입하였고 십이월 팔일 ICU 입실 후 십이월 이십일일 퇴실하였습니다. 십이월 팔일 유치도뇨관 삽입하여 유지 중에 있으며 십이월 이십이일 blood culture 두 쌍에서 Candida albicans가 확인되었고 urine culture에서 Candida krusei가 십의 오승 확인되었습니다. 그 외 특이한 증상이나 문제는 없는 사례입니다. 질문입니다. Candida는 UTI 진단 기준이 될 수 없는 균이지만 혈류감염 진단 기준에 분리된 균이 다른 부위의 감염과 관계가 없는 경우에서 관계가 있는 것으로 보아야 할지 문의드립니다. Candida는 요로감염의 진단 기준으로 사용할 수 없으므로 혈액에서 자란 Candida만을 의미 있는 균으로 보고 혈류 감염으로 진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은 환자의 사례를 정리한 표로 십이월 이십이일 blood culture에서 Candida albicans가 검출되어 엘씨비아이 원 CLABSI로 진단이 가능하고 감염 발생일은 퇴실일인 십이월 이십일일로 변경하여 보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항생제 감수성 결과가 상이한 경우의 원인균 보고에 대한 부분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삼십팔 도 일에 발열이 있었고 십이월 일일 혈액배양 검사, 중심정맥관과 말소정맥에서 각각 채취하여 pathogen 두 쌍 모두 Staphylococcus epidermidis가 분리되었습니다. 이때 혈류 감염으로 진단하여 보고 시 호기와 혐기에서 감수성 결과가 다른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요? 하고 질문 주셨습니다. 진단 기준과 임상 결과를 확인하면 십일월 삼십일 엘씨비아이 투 원인균은 Staphylococcus epidermidis로 진단하여 보고하며 항생제 감수성 결과가 다르다면 resistant 결과가 확인된 균주의 항생제 감수성 결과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일 속 균주에 대한 질문입니다. 같은 날에 채혈한 혈액 검체에서 Staphylococcus haemolyticus와 Staphylococcus epidermidis가 하나씩 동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채혈한 날에 삼십팔 도를 초과하는 발열 증상이 있으면 엘씨비아이 투로 진단이 가능한가요? 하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해당 사례는 종 수준의 다르게 확인되었기에 서로 다른 균주로 간주하여 엘씨비아이 투 진단 기준을 만족하지 못하므로 진단할 수 없습니다. 만약 혈액 검체 중 하나에서 미생물이 종 수준까지 확인되었고 짝지은 한 검체에서는 속 수준까지만 확인되었으며 두 미생물의 속이 동일하다면 두 균주는 동일한 균주라고 간주합니다. 매뉴얼 사십팔 쪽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비에스아이에 대한 질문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중환자실 입실 후 C라인을 적용 중입니다. 이월 오일 C라인 blood culture 그리고 peripheral blood culture 두 쌍에서 모두 no growth가 확인이 되었는데 A라인 blood culture에서 Serratia marcescens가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검사 결과를 진단 기준으로 엘씨비아이, 비에스아이 엘씨비아이 원, CLABSI, 디오이를 이월 오일 원인균은 Serratia marcescens로 진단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동맥혈관 삽입 부위에 감염의 장-, 증거가 없다면 다른 부위의 말초 정맥 혈관 채혈과 동일하게 취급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말씀해 주신 사례로 진단이 가능하겠습니다. 참고로 매뉴얼 백사십육 페이지에 동맥염 또는 정맥염에 대한 특정 부위 감염 진단 기준이 있으니 이를 참고하셔서 진단 시 배제할 수 있을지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폐렴에 대한 질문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room air 에스피오투 백 퍼센트에서 dyspnea를 호소하여 오투 이 리터를 apply 하였습니다. 시월 삼십일 chest 엑스레이상 pneumonia infiltration이 있었고 십일월 일일 역시 chest 엑스레이에서 pneumonia 양쪽 lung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십일월 삼일 chest 엑스레이에서 multifocal patchy consolidation과 지지오가 양쪽 lung으로 있어 pneumonia를 확인할 수 있었고 삼십팔 도 사의 발열이 확인되었습니다. 십일월 사일 chest 엑스레이에 특별한 변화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알알이 이십육 회로 확인되었습니다. 십일월 육일 알알이 삼십 회로 증가하였고 room air상 에스피오투 구십이에서 구십삼 mild dyspnea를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장기 사례에서 폐렴을 진단하려고 하는데 chest 엑스레이에서 처음 나온 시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전후 삼 일씩 했더니 증상이 없어 안 돼요. 십일월 삼일을 영상 기준으로 폐렴 일, 감염일 십일월 삼일로 진단해도 될까요? 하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환자의 경과를 정리해보면 시월 삼십일 영상검사일을 기준으로 전후 삼 일간의 아이더블유피 기간 내에는 폐렴의 증상 기준을 충족할 수 없기에 아이더블유피 설정 기간 내에 증상이 취합되는 십일월 삼일을 진단일로 하여 폐렴, pneumonia 원으로 진단이 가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폐렴과 혈류감염에 대한 질문입니다. 일월 오일 중환자실에 입실하였고 일월 십오일 엑스레이상 폐렴 소견이 확인되었습니다. 삼십팔 도 일에 발열이 확인되었고 사십 회 이상의 호흡수가 확인되었습니다. 오투 오 리터 마스크 적용하면서 에스피오투 팔십팔 퍼센트로 확인되었습니다. 일월 십육일 chest 엑스레이 폐렴 소견이 확인되었고 일월 십팔일 blood culture상 Enterococcus faecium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일월 십팔일 혈액배양 검사로 폐렴 이를 진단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폐렴 일 혈류감염 따로 진단해야 할까요? 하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임상적으로 정의한 폐렴 pneumonia 일과 함께 혈액배양 양성 결과가 동반되는 경우 pneumonia 이를 진단 기준을 만족할 수 있을지 검토가 필요합니다. 일월 십육일 영상 검사에서 새로운 폐렴이 생겨 지속적일 경우 발열과 빈호흡과 가스교환 악화가 있어 pneumonia 일으로 진단이 가능합니다. 일월 십팔일 Enterococcus faecium은 폐렴에 의한 이 차 혈류감염의 원인균으로 간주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부위의 감염과 관련이 없다면 엘씨비아이 일으로 진단해야겠습니다. 이상 Q and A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